안녕하세요.
아, 우와.
들려요?
아, 아, 아. 아니, 나 지금 순간 옷을 맞춰 입고 온 줄 알았어.
안녕.
아, 와, 진짜.
진짜 근데 완전 파란색
와우.
와, 축하드려요, 여러분.
느낌인데?
사운드 체크 당첨되신 거죠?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어, 완전 sky blue로 다 맞춰 왔네, 진짜.
당첨 축하드립니다. 그니까 어우 이뻐.
어, 너무 예쁘다.
네, 어, 저희가 이제 어, 사운드 체크를 어, 먼저 여러분들께 하는 모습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네.
아, 아. 아, 아, 들어보자.
자, 그러면 벌써 바로 해볼까요?
네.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안녕.
네, 저희 첫 번째 어, 노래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아.
아유.
평생 우리의 리허설곡.
Let's go.
Hey, 눈빛이 닿은 순간 느껴진 feeling 넌 거부할 수 없게 돼. Chain 점점 더 깊이 빠져드는 emotion 벗어날 수 없게 해. Yeah, just turn off your phone. 넌 내게 멈추고 다 airplane mode. You choose take away so cold. 미치고 party, freezy your party. 널 가뒀던 감정을 비운 채 We go change 시작해. 잔을 위로 높이 올려 oh, 번져가는 불씨 거칠어진 눈빛 천천히 피어나는 seven sense. Open your eyes like that. 눈을 가린 듯이 take it slow, so slow. 새로운 세상에 입을 맞추고 너와 이끌리는 let you die. You just come and come and just come and come and
Just come in, yeah.
텐션 낮추지 마, 우리 like a cafe. Yeah, yeah. 오늘은 go round, go round, two round, three. Hey, yeah. 니네 지각 깨워 그러네. 길이 없는 듯 이 순간에 We back, we make it 긴장하게. 넌 나를 숨 못 쉬게. We pump it 터질 듯한 기분. 내게로만 다가가서 fire. 모든 것을 걸어 we can liar. 가면 속에 가려진 시선의 진실을 봐. Face the truth. 번져가는 불씨 거칠어진 눈빛 slow 천천히 느껴지는 이 suspense. Open your eyes like that. 눈을 가린 듯이 take it slow, so slow. 새로운 세상에 입을 맞추고 너와 이끌리는 let you die. You just come and come and just come and come and
Just come in, yeah.
눈앞에 놓인 세계로 falling. So let you dive in. Just feel it, feel it, feel it with me. 눈앞에 놓인 세계로 all in. So let you dive Just call me, call me, call me for me.
Hey, sweet dream is like 붕 위로 올라가 꿈쇼의 blue hey, hey, 눈을 떠 오늘 마치 go to the moon. 그래 움직여 power 둘이서 하나가 되어 내 주변은 암흑이 돼. Yeah. Hey, look at this wanna be 나를 위해 모든 걸 벗어도 we gonna be we.
So 눈을 가리듯이 take it slow, so slow. 새로운 세상에 입을 맞추고 You just call me, call me, just call me, call me, just call me, yeah. 눈앞에 놓인 세계로 falling, So let you dive in, just feel it, feel it, feel it with me. 눈앞에 놓인 세계로 all in, So let you dive in, just call me, call me, call me for me.
여러분 잘 들려요? 여러분 지금 여기서 저한테 진짜 중요한 역할이에요. 알겠죠?
맞아요. 지금 진짜 지금 피드백 피드백 주셔야 돼요.
맞아요. 여러분 솔직하게 얘기해 주셔야
목소리가 더 큰 것 같다 손.
어?
혹시 엠알이 더 큰 것 같다 손.
다 좋은 것 같아요.
적당하다
적당하다 손.
네.
적당하다. 어, 적당하다.
오케이. 적당한 걸로.
어, 살짝 low가 아쉽다 이런 거 얘기해주세요.
어, 베이스가 좀 베이스가 좀 high를 좋겠는데.
아, 어, high가 좀 찌른다 막 이런 거 얘기하셔도 괜찮거든요.
아, 너무 날카로워요.
자, 여러분 벌써부터 벌써부터 신나면 안 돼요.
아, 오케이.
갈 길이 멀어요. 에너지 조금 아끼고.
살짝 calm down 하는 걸로.
네, 어, DUDUDU 참 언제나 들어도 좋은 그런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맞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어, 그러면 바로 두 번째 곡 한번 체크해보러 갈까요?
오케이.
네.
네, 두 번째 곡 부탁드릴게요.
아무 의미 없는 몸짓 모두 way out, way out. 검은 눈동자 속에 느껴지는 light, light. 내 맘에 중요 새로운 black and white. 거짓된 미소들은 get back white. 점점 보랏빛 세상 속에 너의 true light.
열가락 두 바퀴만 고네 그날의 구름의 색 violet 가리는 보라색 향기에 취해 아마 두 발은 판단을 물 건넌지 오래야.
저 반짝이는 달빛 아름다운 눈빛도 이제 멀지 않은 시간들 익숙함에 놓쳐버릴 수는 없어. 우리 make it right. Wanna make you make you smile. Violet, Violet, Stay in here. three, two, one, 너와 눈을 맞춰 눈빛 속에 너와 나. Violet, Stay in here.
말에 꼬리부터 머리 빛이 향해 날아가지. Yeah. 내게
날이 이제 헛되지 않기를 바라던 기다림. Black and white 거짓한 미소를 black white 고요한 세상 속에 너의 true light, yeah. 저 반짝이는 별빛 황홀한 그 눈빛도 이젠 멀지 않은 시간들 기다림에 지쳐버릴 수는 없어. 우린 make it right. Better make it make it right. Violet, Violet, Stay here. Three, two, one, 넌 나를 맞춰 멈춰버린 너와 나. Violet, Stay here.
I'm fresh. Somebody wanna be like me. Everybody 많이 많이 다르지. 나를 놓쳐 밤을 새고 낮춰 너의 눈높이 yeah you you. 자리 잡고 feel 누나 그대로 마지막 한 번에 돌아 turn Chilling in the tree.
Stop the rain. I will never let you go. Violet, Violet, Stay here. Three, two, one, 넌 나를 맞춰 눈빛 속에 너와 나. Violet, Stay here.
예.
네, 여러분 저희가
예.
신난다.
저희가 리허설 시간이 진짜 조금 실제 리허설도 진짜 좀 부족해서 실제로 이제 조금 피드백하면서 해야 할 것 같아요.
네. 혹시 멤버들 아쉬운 부분 있나요? 모니터 하면서?
좋았어요.
인형은 괜찮아요.
아이, 잠깐만요.
인형은 괜찮은데.
저희 신난다고 모니터를 안 하시면 안 돼요.
아,
근데 여기 있을 또 키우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어, 그럼 오케이. 다음 곡 때는 네, 잠깐 한번 들어보는 걸로
오케이.
저희 그 이미 모니터 그 뭐냐 모니터 스피커에 전체적으로 조금 볼륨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해볼게요.
감사합니다.
누구야?
네.
네.
뭐야?
누구야?
거야?
좋아요, 좋아요.
저기, 저기서 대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자, 그러면 세 번째 또 리허설 체크 한번 해볼까요?
네.
좋아요.
아, 잠깐만요.
좋습니다.
이거 이거 뭐예요? 이, 이 노래요?
Artificial Heart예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어, 많이 기대하셨나봐요, Artificial Heart.
네, 부탁드립니다.
Let's go.
어, 응원봉이 밝네.
그러니까
엄청 잘 보이네.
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와, 진짜 밝다.
좋아.
다시 심장이 뛸 수 있게 해줘.
근데 드디어 너무 이쁘다.
I'm waiting. 좀 어지럽고 심장 박동이 규칙적이잖아요. 뜬 눈으로 밤새 텅 빈 무릎에 잠이 들어 고장난 듯해요. 갑작스레 다가와서 헤어날 수 없게 난 빠져. I can't do anything, I can't do anything more. 사막의 신기루처럼 사라질 것만 같아서 더 가까이는 갈 수 없는 걸. 더 이상 다시 심장이 뛸 수 있게 해줘. Artificial heart, artificial. 다시 그때로 갈 수 있게 해줘. Artificial heart, artificial. 꿈에서 깨어날 수 있다면 잠든 너의 품에서 깨지 않을래. Yeah, 영원히 함께. Artificial heart.
처음 본 순간부터 난 알았어. 심장이 먼저 반응해 like carousel. 내 세상을 뒤집게 할 수 없던 마음을 열어놓기 나는 잡을 수
너뿐이지 나의 선물 아쉬워 주지 못했어 불.
이제 보는 너 알고 있어. I can put into the world, world to the world.
갑작스레 다가와서 내 마음의 반쪽을 가져. I can't do anything, I can't do anything more. 사막의 신기루처럼 한순간에 사라져. 더 가까이는 갈 수 없는 걸. 다시 다시 심장이 뛸 수 있게 해줘. Artificial heart, artificial. 다시 그때로 갈 수 있게 해줘. Artificial heart, artificial. 꿈에서 깨어날 수 있다면 잠든 너의 품에서 yeah, 깨지 않을래. Yeah, 영원히 함께. Artificial heart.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Artificial, artificial. 꿈에서 깨어날 수 있다면 잠든 너의 품에서 yeah, 깨지 않을래. Yeah, 영원히 함께. Artificial heart.
전체 밸런스 더 올려도 될 것 같아요.
전부 꿈인 걸.
하우스, 하우스.
그대는 나의 전부 가진 걸 있잖아요.
하우스 더 전체 밸런스 올려주세요.
자꾸 난 숨이 막혀요. 너 없는 세상이 기억나해 지금 끝인 것 다시 심장이 뛸 수 있게 해줘. Artificial Artificial 그대로 갈 수 있게 해줘.
죄송합니다. 제 파트예요.
Artificial
다시 불러줘요.
너의 품에서 태어날 수 있다면 잠든 너의 품에서 깨지 않을래 영원히 함께. Artificial.
와, 이제 이거 꺼주시면 돼요 이제. 아직 아니에요, 아직 아니에요, 아직 아니에요.
다시 심장이 뛸 수 있게 해줘. Yeah.
아, 우리 재준이 형이
그 오히려 여기 저희 스테이지 모니터를 조금만 낮춰주시고 하우스를 더 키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Yes. 어, 혹시 성혁 마이크 이 번인데요. 모니터 제 마이크 볼륨 소리 좀만 키워주세요.
어우, 현엽이 요즘 운동 열심히 해요.
오. 아, 일부러 관심 가지 말라고.
잠깐만. 예? 여기 가운데가 왜 이래?
가운데 까였어. 뭐야? 가운데가 뭐야 이게?
혹시 오늘 혹시 오늘 잠 잘 잘 못 잤어요?
뭐야 이게 뭐야?
이야. 아, 죄송해요. 아, 제 파트인 줄 알았어요.
아, 저, 여러분 이제 다음 곡 할 건데요. 이제 다음 곡이 여러분이 얼마나 연습해왔는지 한번 연, 여러분은 선택된 사람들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연습을 할 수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지금 지금 여러분들 리허설 하시는 거예요 이제.
우리 성혁 교수님이 내주신 과제 잘 이행해왔는지 네.
아시겠죠? 예. 해왔는지 제가 지금 다, 다 성적 다 써드릴 거예요.
할 때 이제 인이어 살짝 빼고
네.
오케이.
들어보세요.
저 진짜 다 볼 겁니다.
자, 여러분 준비됐어요?
보자.
네.
준비됐어요?
주섬주섬 커닝 페이퍼 꺼내주시면 안 돼요. <laughs> 알겠죠?
뭔가 소리가 많이 들리는 것 같은데.
네, 좋습니다. 다음 곡 한번 가볼게요.
네.
Let's go.
We always gonna make dreaming love. I'm falling. 달콤했던 feeling, 달콤했던 feeling. There's some over it. 너와 나 사이 you can feel me. I'm falling. 눈부시게 빛나던 우리 I can't resist. Baby, hold me 영원토록. 두 손에 비친 물결 너는 내게 파도처럼 스며들어. I'm riding waves right now. We always gonna make dreamy love. 둘이 모여 만든 내 storyboard. Just like a long journey with you.
I can't be without you on this road, yeah.
Gonna make dreaming love. 처음 보여줄 때 dreams come alive. 태어난데도 with you. 기적이란 건 너일 테니까.
여러분 더 내셔야 돼요.
꿈처럼 달콤한 peace, 내 맘의 한 줄기 빛. I can't explain 맞아 우리의 멜로디. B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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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system error no good. Yeah, I want to give you everything 알잖아. You 널 위해 모든 걸 다 줄 수 있으니까 괜찮아 그대로 fine. 우리의 맘 소중한 모든 순간 알려줘 너에게 난 서로가 만든 masterpiece 너를 향한 맘까지. Ooh, yeah, 알려줘 다음 스토리 또 난 꿈속에 연락했자.
보이는 손에 비친 물결 너는 내게 노래처럼 스며들어. I'm running race right now into your heart.
여러분 할 수 있죠?
We always gonna make dreaming love. 저기 모여 만든 내 story more. Journey with you.
I can't be without you on this road, yeah.
Gonna make dreaming love. 처음 보여줄 때 dreams come alive. 태어난데도 with you. 내게 기적이란 건 너일 테니까.
아, 응.
펼쳐진 꿈의 fantasy, fantasy. This song will live forever.
다시 따라 불러줘요.
We always gonna make dreaming love. 처음 모여 만든 next story more. It's like a long journey with you.
I can't be without you on this road, yeah.
Gonna make dreaming love. 처음 보여줄 때 dreams come alive. 다시 태어난데도 with you. 내게 기적이란 건 너일 테니까.
여러분, 오, 지금보다 더 크게 하셔야 돼요.
헐.
훨씬 더 크게 하셔야 돼요.
알겠죠?
맞아요.
할 수 있죠, 할 수 있죠.
방금 입모양 뻑뻑거리는 사람 세 분 정도 봤거든요.
지금 다들 많이 소심해요 지금.
민망하시니까.
그리고 그나마 여기 뒷줄에 있는 분들 안 보일 줄 알죠? 다 보여요. 저희 정말 다 보고 있으니까.
여러분, 환호도 오 이게 아니에요. 지성 보여줘. 우와! 보여줘. 저게 환호예요. 알겠죠?
살아있네요.
네,
마, 마, 맞죠?
네, 좋습니다. 어, 일단 어, 저희는 어, 이제 본 공연을 또 준비하러 가볼 테니까요.
네.
어, 여러분들 응원하는 거 잊지 마시고 어, 찍는 것도 좋지만 어, 여러분들 같이 즐기는 어, 티에이엔 첫 번째 팬 콘서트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여러분?
네.
네. 지금 이런 목소리를 응원하겠다고요. 알겠죠, 여러분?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 저희는 좀 이따 뵐게요. 지금까지 티엔이었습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
이따 이따 만나요.
여러분. 안녕, 이따 봐.
좀 더 멋있는 모습으로 보자.
네.
안녕.
제가 아직 제가 아직 메이크업을 다 못해가지고 네, 금방 하고 올게요.
안녕. 아, 멋있어져서 돌아올게요. 안녕.
네.
안녕.
알겠죠? 제가 눈이 생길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근데 이거 응원봉 너무 밝아가지고 약간 우리 암전 때 다 보일 것
네.
아, 좀 들어봐요, 여러분.
같아.
아, 여러분 빨리 가야 된대요.
아, 진짜.
하고 싶은 말이 많은가 봐요. 이따 봐요.
아.
안녕.